우. 자, 자, 이제 필드 도착했습니다. 도보 낚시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예, 도보 낚시 갔을 때 짐을 최소화할 수 있는지 좀 간단하게 갈 수 있는 꿀팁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여기 가방, 백팩입니다. 백팩에 저는 일단 촬영 장비 때문에 좀 짐이 많은데 카메라랑 예, 보조 배터리 챙기고, 일단 필수품 릴, 예, 찌 챙기고, 예, 이렇게 하면 짐은 끝이고요. 일단 저는 여기 스탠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스탠드도 같이 챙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 짐은 끝. 그리고 일단 밑밥, 밑밥은 말아서 갈 경우에는 봉지에 넣어서 바로 여기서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진짜 도보용 밑밥을 챙겨서 왔습니다. 밑밥은 이렇게 암맥 하고 파우더 이렇게 두 가지 만들어서 가면 끝입니다. 여기 공간에 넣어보니까 기본 세 장, 세 장까지는 여기 충분히 들어가더라고요. 예, 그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하고, 여기 로드 케이스에는 로드 케이스도 좀 짐이 간소합니다. 예, 로드 하나, 뜰채, 그리고 여분으로 쓸 막대치 몇 개 이렇게 해서 챙겨가 봅니다. 일단 도보로 이동할 때는 뭐냐, 일단 팔이 최대한 가벼워야 됩니다. 그래서 팔에 들 수 있는 거는 최, 최대한 여기 백팩에 넣어서 가면 됩니다. 여기 수납 공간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 뭐 채비통 넣어도 되고, 뭐 선글라스, 모기약, 선크림 넣고 뭐 오만 거 다 넣었습니다. 뭐 텔레비, 냉장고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laughs> 일단 이렇게 챙겨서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포인트 생긴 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여기 테트라포트 있고요. 그리고 저기 반대쪽 저기가 원래 본래 포인트입니다. 오늘 여기 도보 포인트는 어떨지 한번 제가 낚시해보고, 예, 조항을 나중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미끼는 밑밥을, 자, 해수가 조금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세팅을 하냐. 먼저 채비할 동안 보리를 물에 불려 놓습니다.
물은 도리가 잠길 정도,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채비하도록 할게요. 아, 밑밥 주걱을 오자마자 여기 떨어뜨려 가지고 찾아내야 되는데,
창밖만 바라보며 한숨만 쉬네. 손끝이 간질간질 그립다 바다 지가 잠기던 그 순간에 떨림. 주말만 기다리며 채비를 정리해. 가슴속엔 파도 소리 울려 퍼지고 낚시 가고 싶다, 낚시 가고 싶다. 내 마음을 바다 위에 앉아있네. 물결 따라 흘러가는 티 하나에 오늘도 꿈을 건다. 낚시
밑밥 주걱은 다시 살렸고,
친구들과 웃으며 던진 캐스팅, 잡히든 안 잡히든 그게 또 재미.
자, 오늘 이제 낚시 준비 끝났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미끼는 와따 감시경단 그리고 크릴, 이렇게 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빛고기보다 더 값진 순간 함께 나누는 그 시간에 무게. 새벽 공기 가르며 포인트 향하면 세상 근심 걱정 모두 잊혀지고
여기는 수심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낚시 가고 싶다, 낚시 가고 싶다. 내 두 손엔 늘 바닷바람 묻어있네.
거의 목줄 낚시 한다고 생각하고
바늘 끝에 걸려오는 작은 희망 오늘도 노래한다.
채비를 하면 됩니다.
낚시가.
자, 안녕하십니까. 예, 낚시학과입니다. 오늘은 삼천포 도보포인트 사등이라는 곳으로 와봤습니다. 반대편이 원래라면 포인트고요. 그래가지고 보통 배 타고 저기 반대편에 내려서 낚시를 하는 포인트입니다. 이쪽은 일단 도보로 진입이 가능해서 제가 한번 낚시를 와봤는데, 일단 뭐 고기가 잡힐지 안 잡힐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처음 와보는 곳인데 한번 여기서 낚시를 해보고 또 조황이 어떻게 되는지, 예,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알려드리고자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 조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낚시하기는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예, 오늘 또 재밌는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보려고 <laughs> 이렇게 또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 날짜는 이제 시월 구일입니다. 이제 거의 연휴의 끝자락이고요. 어, 이제 완전 가을이 된 것 같습니다. 낮인데도 시원하고 선선하고 그렇습니다. 일단 그렇게 멀리는 안 치고 한 전방 십 미터 해가지고 지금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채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로드는 일 점 이오 오삼공대 잡았고요. 릴은 삼천 번, 삼천 번에 원줄은 이 점 오, 목줄 일 점 오 호, 예, 찌는 일 호 빅스타 수제 구멍찌 사용 중이고요. 그리고 바늘은 감성돔 삼 호 바늘 해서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일단 발 앞에 고기를 한번 모아, 모아놓게 밑밥을 조금 밀어 넣어 놓고 해보겠습니다. 하, 오늘 날씨 좋습니다. 이런 날씨에 낚시하는 게 최고로 좋은 것 같습니다. 햇빛도 없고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오늘 예보에는 거의 뭐 바람이 초속 팔 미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솔직히 나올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그래도 막상 나오니까 낚시할 만한 것 같아서 좋습니다. 복어가 얼마나 많으면 옆구리에 찔려왔습니다. <laughs> 복어가 많다 많아 가라. 어, 또 숭어야. 야무치 점프하네. 저도 참 그 갯바위로 가고 하면은 좋긴 한데 너무 그런 낚시는 잡는 것만 보여주는 그런 낚시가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좋은 정보 좀 주고 싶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도보포인트 찾아다니면서 센 자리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는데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laughs> 원래 잡히는 데 가서 고기를 잡아야 큰 고기도 올라오고 이러면은 재미가 있는데, 이런 데서는 정보도 없고 그냥 잡아도 많고 솔직히 <laughs> 엄청 어려운 낚시입니다. 하, 아이고, 요 근래는 그래도 도보포인트 다니면서 뭐 지금 시즌이 시즌인 만큼 잔잔한 감성돔이라도 조금씩 올라와가지고 영상을 조금씩 조금씩 만들 수 있는 그런 게 됐는데, 이제 점점 더 어려워지는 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도보 포인트를 계속 해가지고 이게 영상을 올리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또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조금 고민이 많아집니다. 일단 내 낚시 즐기려고 하려면 좀 원도권 갯바위 같은 데 가가지고 낚시를 하면은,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우. 아, 숭어, 숭어.
아유, 숭어입니다. 아이고, 이것도 올려야 되겠다. 자, 첫 번째 고기 숭어입니다. 숭어. 아이고, 이렇게 올렸다. 아이고, 집에 가족들 와 있는데 숭어 먹는다고 하니까 잡아가겠습니다. 아이고, 더 먹을 사람 있으면 잡아가야지. 흐아. 왔다. 두 마리 일단 잡았습니다. 아따. 숭어 한 마리 더 잡아볼까요? 재밌다. 이 아들이 따라옵니다. 크릴을.
자, 이렇게 캐스팅하고 살살 감으면서 자자자자자 자자자 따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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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온다. 그렇지, 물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laughs> 깔다구. 으쌰. 어, 낚시 재밌는데 이거. 자, 한 번 더. 와, 이 루어 루어 하듯이 <laughs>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낭만 있네. 가자. 자, 됐다. 이제 덮고, 자, 밑밥 한번 싹 주고, 그렇지. 밑밥 속으로 동조를 시켜서 거침없이 낚아 올린다. 왔다. 아, 빨리다. <laughs> 아, 또 재밌다. 이거지. 이런 낚시가 재밌지. 자, 또 한 번 더 갑시다. 자, 그죠. 으이샤. 자, 또 던지고 이렇게 감으면 바로 반응이 온다. 그렇다, 히트. 그렇지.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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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좋다. <laughs> 숭어 쉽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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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샤. 씨알은 다 똑같네.
하, 이 낚시 재밌네, 숭어 낚시. 이 숭어가 마음만 먹으면 캐스팅 한 번에 한 마리씩 올리겠네요. 보니까 숭어밭입니다. 숭어밭. 손맛이 심심하면은 여기 와서 숭어 잡으면 참 재미나겠네요. 이런 게 도보 낚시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냥 횟거리 있으면 횟거리 잡아가고, 그냥 원도권 나가서 낚시하면은 이런 구경도 그들도 보다 나거든요. <laughs> 멀리 나왔으니까 좀 대상을 좀 꼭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는 뭐 마음 편안하게 나와서 재밌는 낚시하고 가면 되니까 그런 스트레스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도보 낚시 와서 잔잔한 손맛 보면서 조금 즐기는 낚시 하고 이제 철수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좋은 포인트에서 조과까지 야무지게 있는 예, 그런 포인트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